아니, 이제 어저께 방송할 때였나? 쇼하는데 이선아라는 분이 채팅을 쳤어요.
네.
저는 뭐뭐라고 하는데요. 한빛 언니랑 뭐 강릉에서 같이 일했던 언니인데 제 월급을 팔백만 원을 떼먹고 안 줬다면서 거기 일, 일하러 갔네요. 이러면서 막 그런 채팅을 치셨는데 제가 오늘 이제 그 모모라는 사람이 서울 모 이제 가게에 일을 하러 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전화를 했어요. 그 가게에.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게 사실이냐 그랬더니 그 당사자는 그 월급도 다 받았고 이런 걸 채팅을 쓴 적이 없대요.
어머, 그럼 사 층인 거예요?
어머.
사 층? 사 층?
네. 그래서 한빛이한테 이제 그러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어, 언니 너무 억울해요.
음,
저 이렇게 월급 붙여준 다 내역도 다 있으니까 언니 방송에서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음, 음, 사 층인가 보다.
모모라는 사람을 누가 사칭하고 한빛이를 음해한 거네.
맞아요.
못됐다.
못됐다 진짜.
뽀야님 구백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뽀야님 구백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백 원도 구백오십 원이에요.
아,
뽀야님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씨제이는 뭐예요? 앞에 C.
씨제이에서 우리 지금
추자. 그래서 씨제이.
아, 아오.
팬니가 아니에요, 팬니.
너무 앞서. 내가 좀 농담 좀 하려 했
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몰라, 씨제이가 뭐예요?
제일제당에서, 제일제당에서 언니가 미혼을 많이 써서 후원 들어왔잖아요.
어, 후원해 주시는 거예요?
어,
오늘 제가요 출근 전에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테니스를 치고 이제 출근했어요.
네.
어,
이제 구력을 적어내요. 그 내가 칠 개월이라고 이렇게 적어냈어요.
<laughs>
그럼 이제 삼 년 넘은 사람들은 A그룹, 이, 삼 년 친 딱 언니들은 B그룹, 일 년 이하는 다 C그룹에 모아놨더라고요.
B그룹.
그래서 나는 테니스 라켓을 막 들고 <laughs> 장추자님 그러길래 아, 네, 저예요. 그랬더니 어, 이거 C그룹입니다. 네, 이래갖고 이제 C그룹 편을 했어요. 이렇게 저쪽 상대 여자들 나들이 하고 나랑 이제 같이 간 애가 페어예요. 걔도 이제 좀 잘 쳐요. 근데 이제 걔 서브를 봤더니 엄마야 서브 세다 하면서 상대편에서 막 그래요. 그러니까
언니 서브 보고.
음,
그 내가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공이 완전 홀리데이처럼 와요. 너무나 사미스 이러면서 공이 조금 슬로피 들어와요.
아, 느리게 온다고요?
어, 어, 그 정도로 못 치시니까.
아.
그래갖고 내가 빡 때리고. <laughs> 근데 그때부터 아줌마들이 엄마! 엄마! 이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언니 구력이 세구나.
그래서 내가 내 차례가 왔어요, 서브가. 그래서 가볍게 그래갖고 빡 했더니 엄마! <laughs> 거기 관리자가 뛰어왔어. 같이 가셔야 된다고. 여기, 여기 있으면 안 된다면서.
B그룹으로요?
음,
B그룹으로 거기 있으라고.
언니가 진짜 잘 치시나 보다.
어,
<laughs>
저희 칼로리즈 이제 연습 초안이에요, 연습 초안. 이틀 동안 짠 거예요. 이거를 또 대형을 알아야 옷기도 연습을 하고, 옷기는 출근을 했거든요. 그래서 짜놓은 거예요. 대형 이제 외우려고.
어, 하이 언니 아까 전에 계셨는데 영상에 하이 언니 계셨어요.
저 없어요, 저기. <laughs> 저 딴 사람이야, 없어.
안녕하세요.
가사가 뭐 이게 그거죠. 이러다 진짜 잘려. <laughs> 아니에요? 이러다 진짜 잘려. 건성건성 진짜 잘려.
어.
그러다가 진짜 잘려. 맞죠? <laughs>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어. 저 중에 한 명은 있어요. 너무 건성건성하네요.
어.
이러다 진짜 잘려. 건성건성하다 잘려. <laughs> 어, 뭘 다시 봐. 누룽지 먹으면 진정시키고 있는데. <laughs> 열받게 하네.
<laughs> No! 그만 봐요. 한 번만 봐요.
음.
안녕하세요.
음, 전곡을 찔렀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내가 해주는 나는 비제이잖아. 하고 싶었지 그런 얘기? 그래. 누군가는 지금 건성을 하고 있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안무가 지금 이게 거짓말 안 하고 여덟 번, 아홉 번 바뀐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서 추는 거야, 동선을.
왜 찔려요? 왜 이렇게 말 많이 해?
<laughs> No!
<laughs> 저는, 저는 은디 이런 거 안 해요.
안녕하세요.
전 대디하죠. 나는 은근 디스 안 해요. 대놓고
음, 대놓고 디스타,
대놓고.
디스하죠.
맞아요. 그런 스타일이야.
음. 넌 인사 안 하니? <laughs> 이런 느낌으로. 음. 음. 이러잖아요. 다른, 다른 언니들이 그러잖아요. 쟤 인사 안 하니?
어, 맞아.
이러면서 이러잖아요.
음.
나는 그래 안 하잖아. 야, 놀러 와봐.
<laughs>
어때요? 새로운 애?
새로네요?
네.
<gasps> 예뻐요.
어, 예쁘다 하더라고.
지랄.
아니, 언니, 가능성이 보여요.
저기요.
네?
내가 이런 일을 진짜 많이 하고 내가 막내 제조기였잖아요.
네네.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 안 바뀌어요.
아, 오히려.
개씨예요.
근데 저는 그 아이한테 관심이
가능성이 없는 애들이, 어머, 어머, 미안해요.
무한대로 바뀔 수 있군요.
일단 본판이
개십이어야 돼요?
그래, 간절하나?
내가 지금까지 어머나,
오, 은비님!
은비님 감사합니다.
보람된 날이길 바래요.
어, 은비님 아이 불러드릴게요. 어, 기다려요.
아이 좋아하시는구나.
음, 본판이 와 저런 게 화장하라고 홀에 기어 나왔네 할 정도 돼야지 많이 바뀌어요.
음,
처음에 아이를 뽑았는데 난 아기사한테 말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이 개이빠 차리나 그럴까봐. 그래서 내가 머리를 썼어요. 내가 이거 슥 손님한테 물어봤어요. 저기 저 아가씨는 어때? 와씨 욕치라는 거예요. 진짜 오래 본 오빠거든요.
어머.
진심으로. 그래서 오빠 그냥 오늘 몰래서 면접 받길래 국밥 한 그릇 먹고 가라고 오빠 잠깐 있어 그랬더니 그래 이러면 자 보내라 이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갖고 내가 진짜 그랬어요. 넌 나오지 마.
<laughs> 아웃.
너 저 디제이 박스에 앉아서 조명이나 틀고 음악이나 틀어. 그래도 하루에 얼마씩 줄 테니까. 그랬는데 맹장이 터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 뽑은 게 얘예요.
저예요.
맹장 이슈로다가. <laughs> 그래서
아, 아이, 네, 아이
아이가 맹장 터진 사이 네가 왔구나.
아 그래서 이제 아이도 신들이 집에서 내 친구 집에서 맹장이 터졌어요.
맹장.
아 그래가지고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얘를 이제 그 데리고 가게 됐어요, 친구 집에. 그랬더니 얘가 이제 잤어요. 자고 있는데 신디가 나한테 씨디바 차리니? <laughs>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오.
나 진짜 그거 알죠? 진짜 때린 사람은 다 까먹어도 맞은 사람은 진짜 어, 평생 기억한다고 저 했는데 진짜 심장을 때렸어요 그때.
평생 기억한.
디디빠 얘기해요.
아.
어. 너 얼마나 이쁜 아가씨들 구했으려나 보자 이 씨발 진짜.
어. <laughs>
어.
근데 언니가 뽑으실 만큼 좀 갖춰져 있어요.
음, 왜 뽑았냐면 엠비티아이 보고 혈액형 보고 뽑았어요.
응. 아,
엠비티아이 뭐예요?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음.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가 뭐죠?
장추자.
활발하고.
<laughs>
아, 언니도 이엔에프피예요?
음.
아, 언니 이엔에프피예요?
어.
아, 진짜요?
음.
언니 F예요?
음.
F잖아, 딱 봐도.
언니 T인 거 같은데.
<laughs> 언니 저랑 하나만 다른 거 알아요? 전 이엔에프제이, 이엔에프피.
음. 넌 다 계획이 있구나.
네, 계획적. <laughs>
<laughs>
저는 이엔티피로 바뀌었는데. 원래는 이엔에프제이였는데.
나랑 똑같네.
근데 이엔티피로 바뀌었어요. 여기 일하면서.
음.
사람들이랑 공감을 못 해주겠어요.
씨제이 캔디캔디님 슈퍼채팅 십만 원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이엔에프피 연예인들이 많대요.
오늘의 추자 언니는 역시나 최고. 하이님 써니님 good evening입니다.
어머.
이엔에프피는 연예인들이 많다고 하던데요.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예인 추자 언니 사랑합니다.
어머, 웬일이야. 동물 터졌다, 오늘.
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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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그만 쏴요. 오늘 사십만 다 벌었으니까.
<laughs>
<laughs> 음, 프린세스님.
안녕하세요, 프린세스님.
어, 회원가입
저기요.
네?
환영합니다.
그, 그 얘기하면 안 돼요. 방금 십만 원짜리를 이 정도 톤으로 했는데 똑같이 해주면 안 되잖아요. 구백 원짜리를.
그쵸, 맞아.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그래, 살살해요.
<laughs>
프린세스님 환영해요.
환영해요.
그래요.
아.
진짜 엠비티아이 보고 혈액형이 O형이라서 뽑았어요.
어,
음,
음.
조근조근 말 잘하던데요.
숙소에 있어요?
어, 숙소에 어제부터.
어제 면접 보러 오신 그분 맞죠?
음.
바로 프리패스 했더라고.
바로 프리패스한 이유가 있어요. 짐을 싸들고 강원도에, 강원도에서 여기까지
맞아, 캐리어 가지고 오셨더라고.
아,
왔어요.
응, 맞아, 맞아.
들어올 준비를 하고 왔구나.
음, 넌 다 계획이 있구나.
네, 계획적. <laughs>
<laughs>